팩폭 리뷰. 이지피지 뭐예요? 초보자분들도 되게 쉽게 쉽게 바를 수 있는 필... 진짜로 필터 씌운 거 아닌가? 이게 얼룩덜룩해지기 쉽단 말이죠. 초보자분들한테 좀 권해드리지는 않는데 저는 미세한 입자들이 살짝 이렇게 모아져 나오거든요. 이런 몽글몽글한 거를 봤을 때 이거 이런 게 바로 네크닝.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브이디엘 쿠션 마켓이어가지고 제가 다른 쿠션 리뷰를 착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요청이 많았었던 이자녹스 쿠션과 더불어 짜잔! 노베브 쿠션 효율적으로 반반 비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박스 먼저 언박싱! 저는 이거 재윤님 마켓 할 때, 아 마켓이라고 해야 되나? 카카오톡 라이브로 구매했던 것 같은데? 그때 구매했다는 점. 노베브 이지피지 필터 커버 쿠션. 뭔가 라이브 할 때가 가장 혜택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 쿠션뿐만 아니라 노베브 톤업 필터 쿠션 라벤더 핑거 퍼프 두 개, 색상은 이십삼 호 내추럴 베이지 컬러를 구매를 했고, 쿠션 리필 케이스는 요렇게 생겼고요. 자세히 안 보이신다고요? 아이폰 기본 카메라, 짜잔! 요렇게 생겼어요. 되게 깐달걀 요런 느낌으로 발릴 것 같은 제가 좋아하는 그 티르티르 쿠션이랑 굉장히 비슷한데, 근데 티르티르가 빨간색 쿠션도 있고 제가 알기로는 이런 도자기 색깔이 있는데 그거랑 굉장히 유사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자녹스. 사실 이 이자녹스는 제가 예전에 리뷰했을 당시 그 영상이 있어요. 그때랑 뭔가 케이스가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새롭게 리뉴얼이 된 것 같은데 뭐 제형까지 바뀐 건지 아니면은 단순히 브이디엘처럼 이렇게 케이스만 바뀐 건지 아직 잘 모르겠거든요. 심지어 그거 이 년 전 영상이라서 지금 기억도 안 나요. 이 두 가지의 쿠션 어떤지 팩폭 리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쿠션 외관 정도는 얘기를 했어요. 뭐 이렇게 생겼고 저렇게 생겼고, 제가 이걸 만들면서 알잖아요. 제가 쿠션을, 저도 거치 쿠션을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요거 디아이와이가 따로 있을 거예요. 아, 뭐 디아이와이라고 해야 되나? 그 표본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원색에다가 한 가지 색깔을 추가한 실크 일 도라고 하나? 막 이렇게 표현을 했고, 그냥 원래 케이스에다가 음각을 넣어서 약간 표현을 한 그런 쿠션이라는 거. 되게 고급스러워졌다는 그런 표현을 많이 했는데, 이자녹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 게 더 예뻐 보이는, 그리고 이게 이자녹스인지 잘 안 느껴지지 않나요? 뭔가 이자녹스 스펠링이 되게 어색해서 그런 건가? 이자녹스. 그리고 지난번 리뷰했을 당시에는 이렇게 세 가지의 쿠션이 있었던 것 같진 않거든요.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이렇게만 있었던 것 같은데 십구 호가 새롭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다음에 색상 비교. 쿠션 내관은 이렇게 생겼고 퍼프가 굉장히 좀 신기해요. 이렇게 써도 되고 뭔가 저렇게 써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퍼프거든요. 위아래 질감이 되게 다르다고 해야 되나? 마음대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그냥 기존으로 발랐을 때는 되게 촉촉하게 발릴 것 같은 루비셀 퍼프라고 생각이 들고, 반대로 다음 요렇게 빵꾸가 뻥뻥뻥뻥 뚫릴 뚫려있는 요 면은 밀착시키거나 아니면은 뭔가 빨아들이거나 뭐 이래가지고 비슷하지만 약간 다를 것 같은 질감으로 발릴 것 같아요. 자, 노베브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요청 주셨더라고요. 댓글도 진짜 많이 요청 주셨어요. 그래서 노베브는 전 이십삼 호, 이게 이지피지 필터 커버 쿠션 이십삼 호 요런 컬러. 이십삼 호 치고는 굉장히 밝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거기에다가 상아빛이 나게끔, 그러니까 호불호 없이 만들려고 노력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원래 기존에 쓰던 쿠션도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보통 이십삼 호라고 하는 브이 공삼 컬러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볼게요. 브이 공삼에 비해서는 확실히 밝은 듯한 느낌이 들죠. 저는 이거 브이 공이 가도 될 것 같은데요. 브이 공이보다는 약간 어두울 것 같기는 한데 브이 공이, 헉? 브이 공이랑 굉장히 비슷한데요? 지금 브이 공이보다 약간 어둡거나 살짝 차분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거의 이십일에서 이십이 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십삼 호 치고 밝게 나왔다. 그리고 이자녹스 쿠션 전색상, 어, 요게 새로운 컬러 십구 호 퓨어 베이지 컬러입니다. 진짜 진짜 되게 맑은 노란기 있는 그런 컬러인데요. 근데 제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되게 좋아할 만한 그런 컬러예요. 이십일 호보다는 밝은데 옐로우 베이스라서 너무 과하지 않아가지고 한 십구 호, 이십 호 이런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컬러라는 점. 제가 봤을 때 이십일 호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십일 호보다 약간 화사한 그런 컬러들이 더 인기가 좋더라고요. 다음 이십일 호 역시나 그 마켓 라이브? 마켓 라이브 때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주셔가지고 이렇게 다 뜯어져 있네요. 어? 이십일 호가 굉장히 밝아 보이는데요? 이거 잘못됐나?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 컬러인데 거의 차이가 없어요. 요 이십일 호도 굉장히 인기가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이십삼 호, 제가 써야 되는 이십삼 호 역시나 조금 차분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차분하다 막 이런 건 아니에요. 브이 공삼에 비해서도 조금 밝아요. 그래서 이십이 호에서 이십이 점 오 호 정도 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라는 점. 지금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다른 곳에서 볼 수 없었던 그 미지근하게 녹색 베이스 들어간 거 보이지 않으세요? 그 아누아 삼 호가 생각나는데? 아누아 삼 호, 아누아 삼 호, 아누아 삼 호도 녹색 베이스가 들어가긴 하긴 했지만 그 이자녹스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갑자기 아누아 삼 호가 굉장히 밝아 보이는 듯한 그런 효과가 있다는 점. 이십이 호 기준에서도 더 밝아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원래 쓰는 쿠션은 이십이 호 되는 에이 공삼 컬러거든요. 에이 공삼은 약간의 핑크빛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이십이 호보다도 밝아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래서 노베브 쿠션 조금 화사하게 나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옐로우인데 하얀기를 준 것 같은 느낌, 옐로우인데 약간의 주황기 들어간 느낌, 옐로우인데 약간의 그린기, 옐로우인데 약간의 그린기 플러스 하얀기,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캡처하실 분들을 위해서 캡처.
그냥 딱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자녹스는 굉장히 옐로우 베이스, 옐로우에 약간의 핑크 들어간 컬러, 옐로우인데 약간의 그린 컬러 들어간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캡처하실 분들을 위해서 캡처. 여러분, 제가 오늘이 일월 십칠일 열한 시 사십이 분, 그러니까 오늘이 일월 십칠일이거든요. 이건 따로 영상을 각 잡고 올려야 되긴 하는데 제가 그동안 마켓을 준비하면서 잠을 좀 설치기도 하고 되게 안 좋은 꿈들을 많이 꿨다고 해야 되나? 아, 전 원래 꿈빨이 좀 잘 맞는 사람이어가지고 엄청 많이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웬걸? 너무 잘 돼가지고 이십삼 시간 만에 완판? 그렇게 될 줄은 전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제가 이런 적이 없어가지고. 여튼 구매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자녹스 쿠션, 노베브 쿠션 어떤지 한번 발라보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 노베브 쿠션은 여러분들이 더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필터를 빼고선 보여주세요. 그래가지고 어, 저 원래 필터 같은 거 안 넣거든요. 아이폰 기본화면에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좀 더 자세히. 스펀지면이 굉장히 포동포동하거든요. 퐁실퐁실하다. 굉장히 촉촉하게 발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아무리 easy peasy라고 하긴 하지만 easy peasy 뭐예요? 뭐 어떤 뜻이에요? 너무나도 쉽게 발리니까 easy peasy 필터 커버 쿠션. 초보자분들도 되게 쉽게 쉽게 바를 수 있는, 필터를 한 겹 씌운 듯한 커버력을 얹을 수 있는, 예, 그런 쿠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주의사항이 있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한번 콩 해가지고 피부에서 밀어서 바르면 안 되고 톡톡톡 두들겨서 바르라고 하는데, 그냥 뭔가 easy peasy라고 하면은 뭔가 이렇게 밀어서 발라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래요. 그래서 easy peasy 폭폭폭폭 이렇게 발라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양 조절 안 하면은 그래도 좀 지저분하게 무너질 것 같아가지고 자, 요거 양 조절까지. 원래 초보자분들 이렇게 양 조절하는 거 너무 귀찮아하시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피부가 더 예쁘게 발릴 수가 있다는 점. 한번 콩콩콩콩 이렇게 발라서 내려와 줍니다. 굉장히 굉장히 뭔가 여기 부분만 깐달걀 같은 느낌? 그리고 노란기의 장점 뭐예요? 붉은기를 너무나도 잘 가려준다. 살짝 밝은 거 빼고는 제 피부에서 좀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렇게 두들겨서 계속 바르다 보니까 여기 나비존 모공 여기 부분도 이렇게 퍼퍼퍼퍼 해야 되겠죠? 왜냐면 저는 이런 거 나비존 모공이라든지 아니면 코 모공은 밀지 않으면 커버가 안 될 정도로 되게 크거든요? 밀어서 바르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턱에서 한번 이렇게 가서 올라와가지고 여기 퍼퍼퍼퍼. 커버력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좋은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근데 이게 세미 매트로 나온 쿠션이죠? 세미 글로우인가? 이렇게 한 번 더 발랐잖아요. 이게 겹겹이 쌓이는 그런 쿠션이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되게 얇게 깔은 곳 이렇게 한 번, 그리고 한 번 더 깔은 곳 이렇게 두 번. 그래가지고 뭔가 색깔이 다르게 발리는데? 조금 이게 픽싱력이 있나? 게다가 이 콧날개 같은 경우에는 콕콕콕콕으로는 좀 한계점이 보이기는 합니다. 신경 써서 눌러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촉촉한 쿠션은 아니네요. 왜냐면 촉촉한 쿠션들은 되게 촉촉하다 보니까 이렇게 퍼트려지는, 그러니까 확산성이 되게 좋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확산성은 별로 엄청 좋은 듯한 그런 느낌 아니고 커버력이 좀 높이 올라가요. 제 기준 오 점 만점 중에서 한 삼 점 칠 점 정도? 약간 껌딱지처럼 이렇게 탁탁탁탁 이렇게 밀착시켜주면서 바르라고 이렇게 톡톡톡톡 바르라고 하는 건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삼 호인데 이십이 호보다도 밝은 것 같은 그런 컬러인데요. 이십이 호 혹은 이십일 점 오 호 정도 되는 컬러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원래 색조 브랜드에서 나온 쿠션이랑 스킨케어 브랜드에서 나온 쿠션이랑 굉장히 질감이 다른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나요? 색조 브랜드인데 갑자기 커버력이 낮은 쿠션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 위로 올라갈 아이섀도우라든지 여기에 노베브니까 아이라인이라든지 아니면 애교살 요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되게 안 예쁘게 올라간단 말이죠. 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에스케이투에서 나온 쿠션이 있다고 해요. 그러면 그 쿠션이랑 맥에서 나온 쿠션이랑 여러분들 딱 봤을 때 어느 게 더 커버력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그 말이에요, 제가. 아니, 커버력 뛰어난 거는 괜찮은데요. 좀 밝네요. 저한테는 굉장히 좀 화사하게 올라갑니다. 뭔가 여기 목톤 안 맞아가지고 좀 뭔가를 발라야 될 것 같은 느낌? 밀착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촉촉해 보이지만 촉촉하지 않은 듯한 그런 쿠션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게 막 광채가 엄청나거나 막 이러지는 않잖아요. 그냥 적당한 광이 나오는 세미 매트 쿠션으로 보는 게 맞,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도 수부지 타겟팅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자녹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자녹스는 지난번 것도 굉장히 괜찮아가지고 제가 그 뒤로도 몇 번을 얘기를 영상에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기억하시나요? 그 주황색 쿠션 기억하시죠? 그 주황색 쿠션이 굉장히 퍼프의 질감도 너무 괜찮고 되게 잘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더 이상 뭐 리뉴얼할 거는 없어 보이긴 하나 제가 이게 어떻게 리뉴얼 되는지는 잘 모르지만 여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저 이거 지금 쿠션 만들고 있는데 그 쿠션에서 계란 퍼프를 쓸지 아니면 물방울 모양의 퍼프를 쓸지 지금 좀 고민이거든요. 투표 나중에 받아볼까요? 그냥? 요거는 톡톡톡톡 안 발라도 되고 그냥 맨 처음에 이렇게 쓱 밀어서 발라도 되게 되게 괜찮거든요. 저는 이 정도의 피부 질감을 되게 좋아해요. 커버력이 막 삼 점 영 점에서 삼 점 오 점 그 사이에 있는 듯한 그런 커버력 너무 괜찮습니다. 어, 모공 커버. 아, 근데 제가 저번에도 이 말을 했던 것 같기는 한데 예전에는 그 여기 나비존 모공까지 막 두꺼운 모공 있잖아요. 되게 찌그러진 모공들은 잘 커버를 잘 못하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아직까지도 뭐 엄청 잘한다는 아니고 그냥 작은 모공들은 되게 잘 되지만 그리고 두꺼운 모공, 약간 코, 옆, 혓날개 이 정도의 그런 모공 커버들은 잘해주네요. <laughs> 어, 제형은 별로 안 달라진 것 같은데 그냥 그대로인데, 제가 그때 어떻게 말했는지 잘 기억은 안, 나지 않지만 그 촉촉함 위로 파우더리한 게 올라가는 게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얇게 깐 거 그리고 한 번 더 깐 거 커버력이 점점 점점 잘 쌓인다는 점 괜찮은데요? 특유의 그 녹색빛이 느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뭔가 어, 발랐을 때 점점 점점 슈렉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봤을 때 그렇게 슈렉화가 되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린빛이 저희 붉은기를 더 잘 가려지게 만드는데요. 이쪽에 비해서 붉은기들이 되게 더 잘 가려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약간 color correcting 영역이긴 한데 원래 그린 베이스가 붉은기를 잡기 되게 좋잖아요. 근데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붉은기들을 아주 잘 가려줄 뿐만 아니라 목선이랑 그렇게 떨어지는 감이 이질적이지가 않다고 해야 되나? 제가 오늘 굉장히 바쁜 날이거든요. 일단은 오늘 프라다 뷰티가 성수에 딱히 착륙했다고 해가지고 쿠션을 사러 성수를 한번 갈까 지금 생각 중인데 아 너무 피곤해요. 저 오늘도 꿈을 이상한 꿈을 꿔가지고 지금 눈시울이 굉장히 붉잖아요. 잠을 잘 못 잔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인공 눈물도 계속 뿌리고 있기는 한데 그렇습니다. 오늘 프라다 뷰티도 가야 되고 그리고 저녁에 피티도, 피티 수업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뭔가 분주한 하루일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한번 후딱후딱 이렇게 발라보았는데 어, 이게 <laughs> 영상 분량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제가 쿠션에 대한 내용을 별로 말 안 해가지고 제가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냐면 이자녹스 쿠션은 굉장히 촉촉해요. 그냥 요거는 세미 글로우에 맞아요. 근데 이거는 세미 매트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도 여러분들이 화면상에서 딱 비춰졌을 때 어떤 게 더 촉촉해 보이나요? 자, 이쪽 일 번, 이쪽 이 번. 개인적으로 딱 그게 느껴지는 촉촉함은 이자녹스가 더 촉촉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색상은 요게 좀 더 밝고 색상은 요게 좀 더 차분하다. 같은 옐로우 선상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거는 약간 더 하얀기를 넣었고 요거는 약간 그린빛을 넣어가지고 홍조 피부에 되게 좋다는지 뭐 붉은기 커버 되게 잘 된다는지 이런 장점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요거는 하얀기를 더 넣어가지고 좀 더 화사하게 이십삼 호도 어둡지만은 않다. 그래가지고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게다가 제가 이거 톡톡톡톡만 바르다가 지금 놓친 부분이 있었는데 여기 입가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이 안 발렸더라고요. 어? 이게 안 발려지는데요? 여기 양 조절한 거를 좀 가져올게요. 이게 픽싱이 진짜 빠르네요. 원래 보통 픽싱이 빠른 쿠션들은 초보자분들한테 좀 권해드리지는 않는데 저는 왜냐면 픽싱이 빠르다 보면은 뭔가 여기는 두껍고 저기는 얇고 해가지고 되게 얼룩덜룩해지기 쉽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거 이지피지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 근데 커버력 보세요 여러분. 커버력 요거는 한 삼 점 삼 점으로 줄게요. 평균 점수로 삼 점 삼 점, 요거는 삼 점 팔 점. 그래가지고 요쪽이 좀 더 커버력이 좋다는 점. 그리고 이게 영상에서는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이폰 기본 화면이니까 좀 더 당겨서 갖고 와볼게요. 저 근데 제가 봤을 때 모공에 커버되는 느낌이 약간 저는 이거 이쁘게 커버됐다고 표현하지는 않을 거거든요.
이거 보세요. 조금 다시 발라야 될 것 같은 느낌? 저... 쩝쩝쩝. 자, 다시 바르더라도 이렇게 톡톡톡톡 바르면은 겨울 한정 건성 피부여서 그런 건지 되게 빠르게 픽싱돼서 그런 건지 조금 모공에 들어가는 느낌이 별로 좋지만은 않습니다. 이거 다시 깔아도 그렇고 또 다시 깔아도 그럴 것 같은데요. 그냥 저는 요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진짜로 필터 씌운 거 아닌가? 어? 필터, 이게 필터가 없는데 필터 느낌이 나는 이유는 이게 필터 쿠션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말끔해 보이긴 하는데 자세히 딱 들어가 보면은 모공에 약간 이런 식으로 어, 발립니다. 근데 반면 여기는 모공이 비쳐 보이기는 해요. 모공 커버는 전 이쪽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두께감이 있으니까, 커버력이 있으니까. 근데 요거는 커버력이 좀 자연스러워서 그런 건지 모공은 보이긴 하지만 이렇게 막 지저분하지 않게 깔아졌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그 특유의 파우더리함 감도 없고요. 미세한 입자들이 살짝 이렇게 모아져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없는 거 보니까 어 요게 좀 더 촉촉해 가까운 쿠션이지 않을까. 게다가 이게 쌓을 때마다 여기 앞에서 나오는 그 쿨링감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 사실 쌓는다는 느낌을 받았을 때 뭔가 두꺼워가지고 수정용으로 추천 안 드릴 것 같잖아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되게 촉촉해서 그런 건지 그 뜬 부분들도 되게 잘 가려주기 때문에, 그리고 잘 도포해주고 잘 잠재워주기 때문에 저는 이거 수정용으로도 되게 추천드릴 것 같아요. 게다가 엄청 얇아요. 저는 쿠션이라고 하면은 약간 수정이 잘 돼야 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건지 전 이렇게 얇은 거에 대해서 추가 점수 드리고 싶어요. 자, 밀착력은 누가 봐도 이 이지피지가 좀 더 잘 되는 것 같기는 하지만 한번 쿵 찍어서 똑 하고 나오면은 봐봐요. 그 이자녹스가 조금 더 뭔가 손가락 자, 지문 자국이 이렇게 보여지기는 한다. 여기 남은 잔량을 이용해가지고 한 번만 살짝 커버를 해주고, 지속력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매칭까지 이렇게 톡톡톡톡 하면은 끝! 자, 이제부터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있다가 다시 돌아와서 한번 어떻게 무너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여섯 시 사십삼 분, 메이크업 한 지 한 여섯 시간이 지났는데요. 일단 노베브 쿠션 먼저 말씀드리자면 아, 생각보다 조금 당겨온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제가 수부지 피부인데 겨울철에는 뭔가 속건조가 올라오는 그런 수부지라서 그런 건지 약간 건조하다? 그리고 약간 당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딱 어디서 느껴졌냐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부분에 약간 당겨지는 그런 감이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나비존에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이게 화면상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게다가 이게 톡톡톡톡 바르다 보니까 뭔가 두꺼워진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코 옆에 낀다든지 주름 낀다든지 뭐 이런 거가 생각보다 예쁘게 보이지는 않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모공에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이런 몽글몽글한 거를 봤을 때 이건 비건 쿠션인가 싶은데요. 이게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의 피에이가 뿔뿔뿔뿔. 선지수를 넣으면은 좀 그 무기자차 성질 때문에 약간 이렇게 당겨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봐봐, titanium dioxide가 여기 딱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원래 titanium dioxide가 안 맞는 제 피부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무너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 darkening이라든지 이런 거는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엄청 매트하게 떨어지는 듯한? 그래서 저는 이거 수부지 분들 중에서도 속건조가 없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지성분들이 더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쿠션입니다. 이게 막 밀어서 바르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저는 왠지 이거 퍼프를 조금 바꿔서 사용해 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게, 양면 루비셀 퍼프 있잖아요. 요런 게 좀 더 잘 먹거든요. 한번 요걸로 발라볼까요? 아, 여기 먼지가 조금 많이 묻어먹긴 했는데 한번 요걸로 한번 살짝만 한번 발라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밀어서 한번 더 발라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바르면은 더욱더 촉촉하게 발릴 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루비셀 퍼프인데 뭔가 빨아들인다는 느낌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약간 촉촉한 쿠션 퍼프로 바꾸거나 아니면은 기초를 좀 더 탄탄하게 하고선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조금 아쉽습니다. 팔자 같은데 끼는 거는 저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건조하면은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반면 요 이자녹스 쿠션은 막 건조하게 떨어지거나 이런 건 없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딱 봤을 때 원래도 노베브 쿠션이 좀 더 밝기는 했잖아요. 근데 이게 좀 더 차분해진 거 느껴지시나요? 이건 저는 아무리 봐도 약간 darkening처럼 느껴지는 게 살짝 여기 이렇게 경계 라인을 통해 가지고 얇게 바른 쪽이랑 좀 도톰하게 바른 쪽이랑 좀 약간 색깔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어, 톤 차이가 원래 있었겠거니 라고 생각을 하고선 그냥 보고 있기는 한데요. 조금 이따가 darkening도 한번 확인해 보긴 할 건데, 전반적으로 요거는 코 옆에 낀 거라든지 턱 밑에 낀 거라든지 이런 건 없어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수부지분들이 쓰기 적합한 건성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제가 요즘에 조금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끼거든요. 그래가지고 건성분들이 쓰기 좋은 그런 쿠션, 수부지 여러분 쓰기 좋은 쿠션, 휘뚜루 마뚜루 쿠션은 이자녹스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퍼프가 너무 좋아요. <laughs> 퍼프 왜 이렇게 좋죠? 브이디엘 쿠션 퍼프랑 별반 다를 거 없어 보이긴 하는데 조금 더 크긴 하거든요. 요게 쿠션 퍼프 너무 괜찮다 이런 생각. 유분과 함께 녹아졌다 이런 거 예, 보이시죠? 게다가 제가 코딱지를 좀 자주 파는 편이기는 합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코딱지 팔 때 들어가는 손가락에 이렇게 묻어남 정도 네, 있다는 점 그렇게 말씀드리고, 전반적으로 뭐, 뭐 더럽게 무너지거나 이런 거는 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게 수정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볼 텐데요. 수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양 조절. 양 조절을 한 뒤로 약간 이렇게 약간 역시 촉촉한 쿠션들은 수정 화장하기가 너무 좋다고 해야 되나? 근데 여러분들도 딱 느끼셨겠지만 이건 지워진 부분 위로 이렇게 하는 거라서 더 색깔 차, 차이가 더 명확한데, 지금 봤을 때 색깔 차이가 좀 느껴지지 않나요? 다음 이지피지 쿠션. 요거는 수정이 가능할지. 수정을 해야 된다고 하면은 아까 전에 여기는 수정 괜찮았잖아요. 촉촉해서 괜찮아요. 근데 커버력이 좀 높은 쿠션이다 보니까, 게다가 이건 톡톡톡톡밖에 못하는 쿠션이다 보니까 수정 화장을 하면 할수록 더욱더 필터를 씌운 듯한 그런 느낌은 들긴 하겠지만 너무 두껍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양 조절만 잘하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렇게 뜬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갈라진 거, 주름 끼는 거. 삼십 대 여러분들은 이제 주름 생각도 좀 해야 된단 말이죠. 특히나 저는 웃을 때 여기는 이렇게 어 이렇게 당기는 거 얼굴 보이세요? 제가 피부가 건조해졌어요. 뭔가 어, 건조해졌어요. 이거 건조해. 턱 주변에도 약간의 그 원글원글거림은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지저분하지는 않다는 점, 그 점까지 말씀드리고, 자 이제 darkening만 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여기 부분만 이렇게 지워보도록 할게요. darkening은 그렇게까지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이쪽은. 근데 이쪽은 확실히 darkening 느껴집니다. 보통 제가 darkening이라고 해도 이게 뭐 화장이 지워진 정도의 darkening이면은 좀 오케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느껴지긴 했다. <laughs> 봅시다. 이거 양 조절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지피지지만 초보자분들도 양 조절은 필수다. 왜냐면 얼룩덜룩해지기 때문이다. 자, 이쪽 콩콩콩. 어, 잠깐만 봐봐요. 이거 양 조절 잘못했죠? 잘못했어요. 사과해요 나한테. 자, 안 나올, 거의 안 나올 때까지 양 조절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거 darkening 있다고 하면은 조금 어렵다. darkening으로 보기는 좀 어렵다. 색깔 달라 보이기는 해요. 근데 막 어둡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근데 진짜로 이거는 darkening은 없어 보입니다. 훨씬 괜찮네요. 어, 이렇게 또 뽀용뽀용해졌네. 어, 어떻게 보면은 참 괜찮은 쿠션인데 저한테는 조금 당기는 게 좀 억울할 따름입니다. 이자녹스. 자, 이것도 양조절 양조절. 봐봐요. 이런 게 바로 darkening. 진짜 미세하게 darkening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조금 조금 있습니다. 근데 진짜 전반적으로 너무 만족하는 쿠션이에요. 저 이거 이 둘 중에 만약에 하나를 고른다면은 저는 이자녹스를 쓸 것 같아요. 그리고 darkening 같은 경우에는 저 같으면은 뭔가 파운데이션 괜찮은 거 있잖아요. 파운데이션 괜찮은 darkening 없는 파운데이션을 쓰거나 아니면 파우더를 좀 뽀용뽀용한 요런 라벤더 컬러 요런 걸로 같이 써주면 너무나도 괜찮을 것 같다. 그냥 이 상태로 파우더 처리하면은 어느 정도 색깔이 또 맞춰졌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톤업 파우더? 어, 요런 걸로 좀 보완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쵸? 그렇게까지 막 엄청 차이 나진 않죠. 그러니까 darkening이 나오는 그 과정에서 유분이 올라오기 때문에 darkening이 있는 거잖아요. 제형과 만나면서 산화되면서 이렇게 darkening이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름이 안 나오도록, 유분이 안 나오도록 하는 게 관건이겠다. 점까지 말씀드리고, 혹시라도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오늘은 너무 피곤하니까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까뜨.